자, 셋둘 하나 유튜브 친구들 반갑습니다. 돌철입니다. 오늘 제가 리뷰하게 될 거는 원더보이 시즌 더블유비 클라이베르트랑 그리고 풀리식 한번 금카로 사용해보기 위해서 계정에 접속을 했고요. 팀은 이제 우리 주인분께서 에이씨 밀란으로 좀 맞춰주셨어요. 이거 한 자리 원래 있었는데 어, 협사하시느라 잠깐 팔아서 땜빵이고, 어차피 이쪽으로는 오늘 공격을 그냥 안 하면 그만이라서 풀리식부터 좀 소개를 드려볼게요. 제가 본캐로 이십사 챔스 풀리식을 쓰고 있고요. 그리고 예전에 뭐 스쿼드 리뷰하면서 이십오 노미니 풀리식도 많이 써봤습니다. 이번에 나온 풀리식 한 번도 안 써봤어요. 좀 궁금했습니다. 스탯은 조금 밀리긴 한데 급여 일 낮고, 그리고 조금 궁금한 부분이 신체 사이즈가 이제 신장이 일 센티미터, 몸무게가 사 킬로그램가량 줄어들어가지고 체감적으로 과연 어떤 차이가 있을지 좀 기대가 됩니다. 뭐 헤더 십일 높긴 한데 보통은 이제 윙어로 쓰니까. 그리고 클라이베르트인데 압도적인 일 대장으로 출시를 했죠. 속력도 많이 늘어났고 골결이랑 특히 슈퍼 중거리 슛 위치 선정이 상당히 많이 올랐다. 커브도 삼이면 괜찮은 것 같고요. 전반적으로 모든 스탯이 완전 꽉 찬 육각형으로 많이 업그레이드가 됐다. 요 정도 느낌입니다, 여러분들. 풀리식 백사십육, 백사십육의 속력, 요 슈퍼 중거리 슛도 상당히 괜찮죠. 백사십일, 백사십. 스태미너도 백삼십팔이면 준수하고, 그리고 클라이가 조금 많이 좋아졌어요. 옛날에 이제 클라이베르트 쓰면은 이제 슈퍼 중거리 슛 그리고 드리블 스탯 뭐 이런 거에서 굉장히 많은 빵꾸, 이런 노란마 스탯은 기대도 못했었는데 스탯만 봤을 때는 완벽한 육각형 컴플리트 포워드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어디 하나 단점이 안 보이는 그런 스탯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찌됐든 간에 뭐 나머지 선수는 굳이 소개드릴 필요가 없을 것 같고 출정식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Here we go! 좋습니다. 어렸을 때 잘했다고 해가지고 출시된 그 시즌 원더보이 더블유비 시즌, 오늘의 주인공 크리스천 풀리식과 패트릭 클라이베르트 선수. 풀리식 같은 경우에는 몸무게랑 신장이 조금 줄어들어가지고 체감이랑 퍼터가 조금 기대되는 그런 부분이시거든요. 제일 기대주, 오늘의 사실 어떻게 보면 주인공이죠. 원더보이 클라이베르트. 압도적인 일 대장으로 출시를 했고, 이게 진짜 안 좋으면은 넥슨이 클라이베르트 싫어하는 거로 의심이 들 수밖에 없거든요, 여러분들. 어찌됐든 간에 오늘 이 두 선수 위주로 게임을 할 거니 그 점 감안해서 좀 시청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Let's go! 여기까지는 not bad. 여기서 이야, 패트릭 클라이베르트,
Our hearts are like stars, guiding us through the dark.
패트릭 클라이베르트. 공소유 좋았네요. 근데 사실 클라이베르트가 아니라 방금 풀리식 쓰면서 느낀 게 뭐 체감이 좀 가벼운 것 같은데, 진짜로 농담이 아니라.
Let me go, there's no doubt. Gotta get out of this small town. You took
아, 이거 골이었는데 까비. 칼룰루. 아, 근데 확실히 공수참에도 삼 일이 빡세긴 하네. 뒤에서 어머니 쫓아오는 거 마냥 그냥 바로 뛰어가는 거 봐. 엄마가 나 이 새끼! 어? 학원 안 가고 어디 가고 있어? 거의 그 급임. <laughs> 파트릭! 그때가 그립네요. 어머니 속이고 독서실 간다 해놓고 피씨방을 가던 그 시절. 그리고 트위치를 하는데 뒤에서 누가 툭툭 치길래 아씨 뭐야 했는데 뒤로 돌아보니 저희 어머니가 계셨던 그런 공포영화가 생각나네요. 아, 근데 난 진짜 말디니가 너무 좋은 것 같아. 말디니 홍보대사였는데 옛날부터. 후! 야, 그거는 옵사이드가 아니에요? <laughs> 아니, 야, 옵사이드인 줄 알았는데. 어, 나 안약 좀 넣을게요, 눈에. 어? 내가 잘못 본 건가? 뭐가 있었나? 옵사이드를 넘어서 씹사이드. 뭐 흡입차 톱으로 써도 되나요? 이런 거 할 때 아쉽다고 하는 이유가 영차! 아! 아! 죽었는데 이거는? 굴리트로 넣는 것만큼 식상한 게 없어요, 이 게임에서. 대신 클라이로 넣어드렸습니다. 클라이베르! 와, 방금 침투 타이밍 움직임은 기가 막혔다. 바로 그냥 뛰어버리네. 공 잡자마자. 이런 거 좀 좋네요. 이런 말하기 뭐한데 이 사람은 이번에 신규 시즌 나왔을 때 소주 한 두 병 마셨겠는데 솔직히 좀 같습니다. 클라이 지렸다. 호! 파트릭! <laughs> 와, 삼총사 저거 뭐냐? 야, 죽여! 죽여! 조져! 거의 그 급이었는데. 예, 그냥 유독 구려요, 그게. 똘깍! <laughs> 이게 헤더야. 클딩. 무슨 피구지 뭐 거의 베컴이자. 근데 풀리식 몸싸움 어쩜 좋냐 이거 진짜로. 진짜 톡 치면 부러지네. 얘는 능먼 무조건 달아야겠는데 나머지 진짜 좋거든요. 아, 시원하죠 퍼터가. 제가 또 이런 더블 퍼터 시원하게 잘 치는 거 아시죠 여러분들. 클라이 크로스가 은근 괜찮아요. 팩트는 진짜 잘 어울린다는 거임. 겸사겸사 좋은 거죠. 예! <laughs> 패트릭! 패트릭! <laughs> 그에게 주어지는 합격 목 매수. 여기잖아. 아깝다. 이거 내가 잘못했다. 저도 혼자 북치고 장국치고 해도 될까요? 야! 아이야! 하이야! 거의 스폰지밥 다라미급이었죠? 칼룰루 아씨! 아, 아, 목에 담 올라온다. 잡아야겠지? 와, 이 뭐 눈이 뭐 뒤에 달려있냐? 지가 필드 플레이어로 착각한 거 아니야, 저 정도면? 잡으면 핸들이다 하고.
밀어. 와, 죽여버리는데? 오우. 까비. 어, 죽여버리는데? 아니, 아주 그냥 통통 튀어버리네.
Can't make a stop.
아, 카메라 이걸로밖에 안 되냐? 아, X네.
We know that there's no room for doubt.
<laughs> 진짜 이것만 노렸다. 플라이 죽었어. 부활. <laughs> 패트릭!
You can't breathe.
튀어!
The shadow rises, I walk through the valley. But I
이게 클라이베르트의 축구력이야, 여러분들. <laughs> 손을 맞고 들어가게 하잖아, 여러분. <laughs> 하이 빅스비, 창문 좀 열어줘. 사실 그런 기능은 없습니다. 클라이베르트가 대신 띄워준다고 하네요. 시원하게 창문 좀 열어볼게요. 감사합니다. <laughs> 패트릭! 아, 이제 중거리를 차야 되는데. 엇거리 갈게요. 이 평생 골 못 넣어, 이거 중거리로. 또 제 엇거리 장인이거든요. 엇거리 슛! <laughs> 억지 중거리 장인 돌철입니다. 감사합니다. 아, 그러니까 엇거리 전문가라니까. 말씀을 이해를 못했네요, 제가. 엇거리 슛! <laughs> 아유, 내가 차고도 어이가 없네. 엇거리 슛! <laughs> 중거리는 돌튜브. 그냥 찰 생각을 안 했을 뿐이지 중거리 좋아요. 안 찼을 뿐 못 넣은 게 아니다.
I look at people and I wonder all day, who are you and what is your way?
<laughs> 오늘의 주인공 패트릭과 크리스천 씨의 출정식이 완료가 됐고요, 여러분들. 상당히 둘 다 만족했습니다. 일단은 솔직히 말하면은 이 왼쪽 분은 좀 이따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고, 풀리식부터 설명을 드리자면 냉정하게 돈 신경 안 쓰면 이십사 챔스 금카를 쓰는 게 맞아요. 그게 좀 더 좋은 거긴 해요. 이십사 챔스 금카보다 싸잖아요. 급여도 낮고. 거기서 이제 메리트를 찾고 조금 더 메리트를 찾자면은 몸무게가 낮은 것 때문에 체감이 좋습니다. 근데 어 이거 몸싸움이 진짜로 어, 이런 말씀 드리기 뭐하지만 저보다 약해요. 저는 처음에 어?
꽤 버텨주는데? 알고 보니까 이거 능숙한 몸싸움 팔 레벨 빨이었어요. 뭐 백육십 초반대 윙어보다 몸싸움이 세겠죠? 근데 챔스 금카랑 한 십몇 주 차이 나거든요? 그래도 줄일 수 있는 메리트도 있고 돈 좀 부족하면 이거 써도 되지 않을까 싶어요. 체감 좋다는 메리트도 있고. 그리고 클라위, 여러분들 한 번쯤은 더 속아볼만 한지 않나 싶네요. 매번 클라위 어 이번엔 좀 좋게 나왔네, 속아볼까? 어우 깠네, 역시 클라위다 라고 했는데 이번 시즌은 그래도 속아볼 법해요. 괜찮은 것 같아. 사실 이게 스탯 다 지우고요, 금액만 놓고 봤을 때 공격수가 구십 조인데 안 좋다? 일단 쌍욕받고 시작인데 이 스탯인데 안 좋다? 그러면은 그냥 판교 본사로 애초에 이거 안 좋으면 안 되는 스탯이고 안 좋으면 안 되는 <laughs> 가격이에요. 유일하게 딱 하나 아쉽다면은 그냥 클라위가 기본적으로 드리블이 좋은 장점이 있는 선수는 아니니까 그 부분은 좀 아쉬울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제가 뭐 본캐로 발롱드로바 금카 이런 것도 써봤잖아요. 지금 괜찮게 썼거든요. 애초에 백팔십팔짜리 쓰면서 요리조리 드리블을 하려고 우리가 쓰진 않잖아요. 어느 정도는 감안을 한다고 치고 백팔십팔이라는 신장을 생각했을 때 그렇게 드리블을 칠 수 없을 정도냐? 절대 아니고, 기존의 단점이었던 게 어 클라위 스피드 나쁘지 않네, 스탯 괜찮네 했는데 정작 휘청거리고 뚝딱거리면서 헤더 원툴이었던 그런 선수였는데 중거리 버프 확실히 됐고 스피드도 보완이 되면서 이제는 그 임계점을 넘은 것 같고요. 가장 중요한 거는 아쉬운 민벨에서 나왔던 그 삐거덕거림이 많이 사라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퍼터를 치고 경합을 했을 때 막 하면서 넘어졌던 그런 모션이 많이 사라진 게 아닌가. 개인적으로 이거 드리블 지푼으로 찍어주고 쓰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여러분들, 저는 단호하게 육각형 컴플리트 포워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그럼 돌철이 형 원더보이 시즌 칠 카도 괜찮을까? 돌철이 형 발롱도르 금카는 어떻게 직접 쓰시면 될 것 같고, 저는 여기서 인사를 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좋았던 두 시즌이었습니다. 응애 시즌. 유튜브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유튜브 돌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다음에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유튜브 친구들 안녕, 바이바이.